자, 이번에는 나머지 정리와 인수정리라는 파트야. 자, 나머지 정리. 자, 쉽게 생각해볼까? 나머지를 쉽게 정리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해. 자, 우리 앞에서 다항식의 나눗셈이라는 거 배웠지. 자, 거기에서 <clears throat> 어떤 다항식 A가 있어. 자, 얘를 내가 B로 나누었을 때 몫이 Q, 나머지가 R이라고 한다면 B와 Q를 곱한 다음 나머지를 더한 게 원래 다항식과 같아져 라는 성질 있지. 자, 이런 걸 다항식의 나눗셈과 관련한 검산식이라고 불러주는데, 자, 이거를 이용해서 다항식의 나눗셈에서 요 나머지를 좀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나머지 정리야. 자, 예를 들어서 fx라는 다항식이 있다. 자, 얘를 내가 만약에 x 빼기 1이라는 1차식으로 나누려고 그래. 그럼 당연히 나누는 식에다가 몫을 곱하고 거기에다가 나머지를 더하면 원래 fx가 되겠지. 자, 이때 기본적인 배경 상식. 당연히 다항식을 1차식으로 나누었어요. 그럼 나머지는 나누는 식보다 무조건 차수가 작아야 돼. 그러므로 얘는 무조건 상수항이 될 수밖에 없겠지. 자, 만약에 나누는 게 2차식이면 여기는 1차, 여기가 3차식이면 2차, 이런 식으로 나머지를 잡아주면 돼. 자, 어쨌든 어떤 다항식을 이렇게 1차식으로 나눌 때 내가 요 나머지만을 구하고 싶은 거야. 자, 그러면은 요 부분이 사라지면 되겠지. 자, 그럼 어차피 얘는 서로 같은 등식이기 때문에 여기 나누는 식 x-1이 0이 되게끔 x자리에 1을 대입해줘. 그럼 f1, x에 1을 대입한 함수값이지? 자, 그거는 여기가 0으로 사라지면서 오른쪽은 r만 남게 돼. 어차피 r이 상수니까 f1이라는 함수값이 곧 r이 되겠지? 자, 이렇게 잘 봐야 돼요. 어떤 다항식을 이렇게 1차식으로 나눌 때 그 1차식이 0이 되게 하는 x를 양변에 대입해서 상수항이 되는 나머지를 쉽게 구하는 정리, 이걸 나머지 정리라고 한다. 자, 딱히 뭐 외울 건 없지? 그냥 요 검산식 만드는 방법만 좀 기억을 해둔다. 알겠지? <clears throat> 뭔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될 테니까 자, 밑으로 한번 내려봐봐. 자, 개념 체크 한번 보자.
자, 여기 봐봐. 어떤 다항식 px가 이렇게 복잡한 3차식이야. 자, 이거를 다음 1차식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를 구해봐 라고 했어. 자, 그러면은 우선 px라는 다항식이 있다. <clears throat> 이거를 x 플러스 2로 나눈다면 항상 이 파트에서는 검산식을 만들어서 등식을 만드는 게 항상 출발이야. X 플러스 2로 나누어. 그럼 여기에 무엇인가 몫에 해당하는 걸 곱해주고 나머지를 더해준다면 등식이 될 거야 라는 걸 알아. 자, 그런데 요 나머지를 구하고 싶어. 그럼 요 부분이 없어지게끔 x에 얼마를 대입해? 마이너스 2. 따라서 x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한 함수값이 곧 나머지라고 볼 수 있는 거지. 따라서 p의 마이너스 2는 x에 대입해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8이니까는 마이너스 64, 마이너스 2 대입하면 4니까 4, 4, 16, 마이너스 2 대입하면 12 더하기 2가 되겠지? 그래서 계산하면 나머지가 나오겠지. 자, 이런 식으로 어떤 다항식을 1차식으로 나눌 때 그 1차식이 0이 되게 하는 x를 양변에 대입해서 나머지를 쉽게 구하는 방법, 이걸 나머지 정리라고 부른다고. 그럼 옆편도 볼까? 자, 똑같은 다항식 px를 자, 이번엔 누구로? 2x-1로 나누겠대. 1차식이지? 자, 그럼 px를 마찬가지 2x 빼기 1이라는 1차식으로 나눠. 그럼 여기에 몫에 해당하는 누군가를 곱해주고 나머지를 더해준다면 다시 px가 되겠지. 자, 그런데 나머지만 구하고 싶어? 그럼 x에 얼마를 대입한다? 1차식 얘가 0이 되게 하는 2분의 1이잖아. 그럼 p 2분의 1이라는 게 곧 내가 찾는 나머지야 라는 것 알겠지. 자, 어렵지 않지? 그럼 그 밑에다 한번 볼까? <clears throat> 자, 다항식이 있어요. 얘가 x 빼기 2로 나누어 떨어진대. 나머지가 없다는 뜻이야. 그럼 무슨 말? X의 3승 더하기 kx의 제곱 더하기 3x 플러스 2를 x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몫이 뭔지 모르겠지만 나머지가 0이 된다. 자, 이런 식으로 어떤 다항식을 또 다른 다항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0이 되게 하는 이런 항, 이걸 인수라고 부를 수 있다. 자, 그럼 보세요. X에 얼마를 대입하면 여기가 사라져? 2. 따라서 2를 대입하면 2는 4, 2, 8 더하기 4k 더하기 6 플러스 2는 0이야 라고 해서 계산하면 k값 나오겠지?
이런 식으로 풀 수 있다라는 게 나머지 정리라고 한다. 자, 뭔지 알겠지? 그럼 실전 문제를 풀면서 한번 연습해보자. 자, 필수 유형 11번 보자. 자, 검산식이 중요하다고 했어. 자, 이렇게 생긴 다항식을 x 플러스 1로 나누었더니 나머지가 1이 나왔어. 자, 여기까지가 조건이지? 자, 그때 똑같은 다항식을 x-1로 나눈다면 나머지가 얼마겠느냐라고 물어봤네. 자, 위에서부터 3x의 3승 더하기 2x의 제곱에 플러스 ax 더하기 4라는 거를 나눌 거야. x 플러스 1로. 그럼 당연히 여기에 몫에 해당하는 뭐 q1x라고 써볼게. 몫을 곱하고 나머지에 해당하는 1을 더해준다면 당연히 얘랑 같아지겠지? 자, 이걸 검산식이라고 부른다고 했어. 자, 여기서 a가 뭔지 몰라. 그러므로 어떡한다? 요 부분이 없어지게끔. 왜? q1이 뭔지 모르니까 마이너스 1을 대입해보는 거야. 대입하면 마이너스 3 더하기 2 마이너스 a 더하기 4 그것이 사라지면서 1이야 라고 볼 수 있겠지. 자, 그러므로 계산하면 마이너스 a는 이거 계산하면 3이니까 넘기면 마이너스 2가 돼서 a가 2야 라는 것 확인할 수 있겠지. 자, 그럼 이제 다시 a 자리에 2를 넣고 지우고 한번 확인해 볼게. 자, 여기까지도 지우자. 그럼 이제 a 자리에 2를 넣어주면 된다고. 자, 이제 뭐를 해? 이번에는 자, 똑같은 다항식을 x-1로 나누려고 그래. 그럼 당연히 여기도 뭔가 아까와 다르게 이번엔 q2라고 써볼게. 몫을 곱해주고 나머지를 더해주면 얘랑 같아지게 될 거야. 그런데 얘를 구하래. r을. 어차피 q2x가 뭔지 알아 몰라? 몰라. 그럼 얘가 사라지게 하려면 x에 얼마를 대입한다? 1을 대입하면 되겠지. 그러면은 3 더하기 2 플러스 2 더하기 4는 1을 넣으니까 0으로 사라지면서 r만 남게 되겠지. 따라서 r은 4, 5, 6, 7, 8, 9, 10, 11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겠지. 자, 어렵지 않지? 이렇게 검산식을 만들어서 양변 x에 얼마를 대입할까라는 거를 고민해보면 쉽게 풀 수가 있다. 자, 나머지 정리. <clears throat> 이렇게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게 나머지 정리야. 그러면은 밑에 거 풀면서 차근차근 연습해보고 다음 페이지 한번 넘겨봐. 이 파트가 조금 어려우니까 천천히 연습 잘해야 돼. 자, 필수 유형 12번 보도록 하자.
다항식을 꼭 1차로만 나누는 건 아니지? 2차나 3차로 나눌 수도 있어. 자, 그럼 봐봐요. 어떤 다항식 fx를 x 플러스 1, x 빼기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각각 3과 마이너스 1, 1일 때, 자, 그 다항식 fx를 x 플러스 1 곱하기 x 빼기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라고 했지. 자, 뭐 x 더하기 1, x 빼기 3 같은 거 아니에요? 라고 착각하면 큰일 난다. 왜? 자, 이거 별개거든. 다항식 fx를, 자, 내가 만약에 x 플러스 1로 나눈다면 여기에 몫을 곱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가 3인 거니까 이렇게 더해줘서 등호가 성립한다라는 거야. 자, 그런데 그 똑같은 다항식을 만약에 x 빼기 3으로 나눠준다면, 자, 몫에 해당하는 누군가를 곱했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각각이라고 했겠지. 당연히 1차식으로 나누었으니까 둘 다 나머지가 상성이 되겠지? 자, q1x나 q2x는 뭔지 알아 몰라? 모르지. 단지 검산식을 만들기 위해서 내가 임의로 잡아놓은 거니까. 그러면 나머지 정리를 써서 여기가 없어지게끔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f의 마이너스 1이라는 값이 3이라고, 밑에는 3을 대입해서 f의 3이라는 게 마이너스 1이야 라는 걸 알 수 있겠지? 이걸 찾는 게 나머지 정리야. 자, 그럼 문제는 무엇이다? 자, 똑같은 다항식 fx를 이번에는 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3이라는 몇 차식? 몇 차식? 2차식이야. 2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야. 그럼 어쨌든 여기다가 몫에 해당하는 누군가를 곱하고, 자, 나머지를 더해주겠지. 그런데 2차로 나눈 나머지이기 때문에 이 나머지 자체를 1차 ax 더하기 b라는 형태로 써야 되는 거야. 자, 왠지 알겠지? 나머지는 나누는 식보다 한 차수가 작은 형태가 된다라고 했잖아. 알겠니? 자, 그럼 여기서 이거를 구하라가 질문이야. 해볼까? Q3x가 뭔지 알아 몰라? 모르지. 따라서 나는 여기가 0이 되게끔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1 또는 3을 넣을 수가 있어. 마이너스를 넣어볼까? f-1은 사라지면서 여기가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되겠지. 그 다음에 3을 대입하면 f의 3은 어차피 0 대입하면서 3a 더하기 b가 되겠지. 그런데 f-1이 얼마라고? 3이라는 값인 걸 이미 알아. f3이 얼마라고? 이거란 걸 알아. 그럼 두 개를 연립하면, 자, 위에서 아래를 빼주면 마이너스 4a는 4가 돼서 a는 마이너스 1, a가 마이너스 1이면 플러스 1이니까 b는 2가 되겠지? 따라서 자, 내가 찾는 나머지라는 게 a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x 더하기 2구나 라고 찾을 수 있겠지. 자, 이렇게 어떤 다항식을 1차식이 아니라 2차나 뭐 3차나 나누더라도 나머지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어렵지 않지? 자, 밑에 거 풀면서 차근차근 연습해야 돼. 자, 그 다음 밑에 거 이거 다 한 번씩 해봤다는 전제하에 그 다음 또 유형 알아보도록 하자. 조금 복잡해요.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잘 봐. 다항식 fx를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 자, 몫이 qx 나머지가 1이고 라고 조건이 주어져 있다. 그럼 나는 이래갖고 뭐 한다? 검산식 만들어, 검산식. 자, fx라는 거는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 몫이 q라고 하니까는 정확하게 qx라고 써주고 나머지 1을 더해주면 되겠다라는 거지. 자, 그런데 뭘 한 거야? qx를 가지고 다시 한번 x 빼기 3으로 나눴다는 거야. 아니, 어떻게 나눠? 자, qx라는 거는 지금 fx를 x 플러스 2로 나눈 몫의 역할을 하지만 어쨌든 x를 포함한 다항식이야. 그러니까 요 qx라는 식을 떼다가 다시 나누는 거야. 누구로? x 빼기 3으로. 자, 그래도 여기에 몫에 해당하는 누군가를 곱해줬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2가 나오더라는 거지. 자, 이때 질문. 그럼 fx라는 다항식을 x 플러스 2 곱하기 x 마이너스 3이라는 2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해봐 라고 했네. 자, 어떻게 한다? 뭘 어떻게 해? 여기다가 몫에 해당하는 누군가를 곱해주고 나머지를 더해주면 되는데 2차로 나눈 나머지이기 때문에 ax 더하기 b 이렇게 1차식으로 써주면 되겠지. 자, 얘를 구하자. 자, 이제 봐봐. Q2가 뭔지 알아 몰라? 모르지. 단지 몫에 해당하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곱한 것뿐이야. 그러므로 얘가 사라지게끔 x에 마이너스 2 또는 3을 넣어주면 된다. 자, x에 마이너스 2를 넣어주면 사라지면서 마이너스 2a 더하기 b라고 써질 것이고 3을 넣어주면 f3은 또 사라지면서 3a 더하기 b가 되겠지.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이거를 연립해서 a, b를 구하는 거야. 따라서 뭘 찾아와야 돼? f-2와 f3을 찾아와야 되겠지.
자, f-2를 구하려면 자, 여기 마이너스 2 넣으면 f의 마이너스 2는 사라지면서 1이야. 따라서 요 값이 1이야 라는 것 알겠지? 자, 그런데 f3을 구하려면 x에 또 3을 넣어주면 돼. 자, 요걸 잘 봐야 돼. 3을 넣어주면 f의 3은 3 넣으니까 5에 q3. 똑같이 x에 3 넣는 뜻인 거니까 이렇게 써진다. 근데 q3이 뭔지 알아 몰라? 몰라. 그래서 여기다가 x에 3을 넣어주니까 이게 사라지면서 마이너스 2. 그럼 요 q3이라는 게 결국 마이너스 2라는 거니까 마이너스 10 더하기 1 마이너스 9가 나오겠지. 따라서 여기가 마이너스 9가 나오게 되는 거야. 자, 어렵지 않지? 그럼 이거를 연립해볼까? 위에서 아래를 빼면 b가 지워지면서 마이너스 5a는 10이 나오는 거니까 a는 마이너스 2가 나올 것이고 a에 마이너스면 4니까 b는 마이너스 3이라고 나오겠지. 따라서 내가 찾는 나머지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야 라고 확인할 수 있는 거지. 자, 뭔지 알겠지? 내가 주어진 식을 가지고 요 나머지를 찾기 위해서 자, 여기서부터 거꾸로 올라가는 거야. 필요한 거를 찾아나가면 된다. 알겠지? 무조건 이런 거 보자마자 마이너스 2 대입하고 3 대입하고 막 그러면 안 돼. 알겠지? 어떤 숫자가 필요할지는 문제를 풀면서 찾는 거지. 알겠니? 자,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나머지 정리가 된다. 알겠어? 밑에 거 풀어보고 확인해보고 자, 다음 유형 한번 넘어가 보자. 자, 이번에는 인수정리라고 해서 자, 인수란 거는 이제 우리가 뒤에서 인수분해라는 걸 배우겠지만 어떤 식을 곱의 꼴로 표현했을 때 자, 그 곱의 덩어리 덩어리를 원래 인수라고 불러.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어떤 다항식을 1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0이 되는 특수한 경우를 인수정리라고 불러준다. 자, 봐봐요. 다항식 fx가 이렇게 생긴 3차식이야. 근데 얘를 이런 2차식으로 나누었더니 나누어 떨어진다. 즉 나머지가 0이 된다라는 뜻인 거야. 자, 이때는 보세요. Fx라는 게 x의 3승 더하기 ax의 제곱 플러스 bx 더하기 3이 되기 때문에 자, 얘를 이걸로 나누자. 그럼 당연히 얘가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가 돼 정도는 알겠지? 거기에 무엇인가를 곱해주면 끝. 왜? 나누어 떨어지는 거니까 나머지가 없는 거니까. 자, 이런 식이 만들어져. 자, 이거를 이용해서 a와 b를 구하려면 q가 뭔지 알아 몰라? 모르지. 그러므로 어떻게 한다? 얘가 0이 되게끔 x자리에 적당한 숫자를 대입한다. 마이너스 3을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27에 9a에 마이너스 3b에 더하기 3은 0이야 라고 나올 것이고 1을 대입하면 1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3이 또 0이야 라고 나오겠지? 자, 이거 정리해서 연립하면 a값, b값 구할 수 있겠지. 자, 따라서 나머지가 0이 되는 특수한 케이스. 자, 이런 걸 인수정리라고 말을 하는 거야. 자, 뭐 특별한 건 없지? 잘 해보고 다음 유형 하나만 더 보도록 할게. 자, 이거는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어떤 식의 나눗셈을 할 수 있다는 원리인 건데 뭐 딱히 어려운 건 아니니까 보세요. 자, 98의 9제곱을 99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얼마가 되겠느냐라는 거야. 그럼 원래는 98을 정말로 9번 곱해서 99로 나누면 되겠지. 자, 그렇게 하려니 어때? 너무 힘들거든. 자, 그래서 뭐 98이나 99나 둘 중에 하나를 x라고 치환을 해보자. 자, 그러면은 그냥 98을 한번 x라고 치환해볼게. 뭐 누굴 치환 상관없다. 자, 그러면은 x의 9승을 99로 나눈다는 얘기는 x 플러스 1이 되겠지? 그럼 여기에다가 몫에 해당하는 누군가를 곱해주고 나머지를 더하면 되는 건데, 당연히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니까 얘가 상수항이라는 걸 알겠지? 거기에다 하나 더. 자, 이건 지금 이런 자연수를 자연수로 나눈 나머지니까 당연히 나머지도 양수인 자연수가 될 거다라는 것 알고 있어야 된다. 자, 그럼 여기서 어차피 난 나머지를 구하고 싶어. x에 얼마를 넣어? 마이너스 1을. 그럼 마이너스 1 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1의 9승은 홀수니까 아니야. 마이너스 1이야. 그게 곧 r값이네. 어머, 이게 웬일이야? 나머지가 음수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뜻인 거잖아. 자, 그럼 다시 한번 숫자를 한번 대입해봐. 자, x가 얼마였어? 98. 98의 9승을 99로 나누었더니 몫에 해당하는 누군가를 곱해주고 빼기 1이 돼. 자, 여기가 빼기 1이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된다고. 그래서 자, 이 상태에서 안 된다고 포기하면 안 돼. 자, 어쨌든 이런 R자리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한다는 건 알았잖아. 자, 여기서 이제 살짝 변형을 해봐. 자, QX도 당연히 어떤 숫자일 거야. 그런데 자, 여기서 99에다가 qx에서 1을 뺐다 더했다 라고 해봐. 그 다음에 잘 봐, 어려워. 자, 여기다가 qx-1까지만 쓰고 더하기 1은 이렇게 전개해서 99 빼기 1이야 라고 써도 어차피 같은 말이지. 자, 그랬더니 자, 봐봐요. 98의 9제곱을 99로 나눴더니 자, 여기에 qx 빼기 1이라는 어떤 숫자를 곱하고 98을 더해 주었다라는 거지. 자, 그럼 어떻게 해석할 수 있어? 이거를 얘로 나눴더니 뭐 얘보다 작은 양의 자연수니까 98이 나머지다라고 볼 수 있겠지? 따라서 정답은 98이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야. 자, 뭔지 알겠어? 알겠니? 자, 이런 식으로 식을 변형을 해서 자연수의 나눗셈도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풀어볼 수 있다라는 거야. 알겠지? 자, 연습 잘하고 나머지 정리 굉장히 중요해. 검산식을 만드는 게 핵심이다라는 것 기억하자.